안녕하십니까, 코리아 무에타이 여러분. 오늘도 무에타이 쉽고 재밌게 알려드립니다 시간이 찾아왔습니다. 자, 오늘은 오래간만에 한번 주먹 기술 한번 배워볼게요. 스텝 밟고 항상 스텝 먼저. 자, 두 번, 하나, 둘 빠져서 얼굴로 훅. 요걸 해볼 건데, 여기서도 바로 그냥 두 번 때리고 하나, 둘, 빵! 잘 안 맞겠죠? 딱 봐. 자, 어떻게 때리느냐? 딱 보고 있다가 팜, 팜 이렇게 치면 안 되고 어떻게? 살짝, 살짝. 상대가 상, 내가 상대 앞에 있다고 있다고 상, 생각하게 만들어 놓으면서 왼쪽 다리로 조금씩 조금씩 빠져주는 거예요. 그리고 마-, 마지막에 한 번 더 확실하게 빠져주고 얼굴로 빡 훅을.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조금씩 조금씩 그리고 빵! 이런 느낌으로 한 번 더 조금씩 조금씩 그리고 빵! 요렇게 오른쪽도 해보세요. 그래서 오른쪽도 조금씩 조금씩 그리고 빵! 이런 식으로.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라고 하면 아쉬웠겠죠. 그래서 여기서 또 수-, 여기서 이제 기술 들어가요. 기술. 쫙 보고 있다가 보고 있다가 하나 둘 빠져서 눈빛으로 나 지금 네 얼굴 훅으로 때릴 거야. 그리고 명치. 속았쥬? 딱 하는 거예요. 속았쥬? 딱 이렇게. 다시 한 번 더 스텝 밟고 빡, 빡 빠져서 얼굴 때릴 것처럼 했다가 빰! 명치로 숨 쉬지 마. 산소 아까워. 딱 이런 느낌. 다시 한 번 더 스텝 밟고 스텝 밟고 one, two, 하나 둘 얼굴 때린 줄 알아. 쫙 팍! 끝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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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숨 못 쉬지. 숨 못 쉬지. 산소 아까우니까 니거 산소 좀 회수할게. 빠지고 얼굴 코 때릴 줄 알아. 쫙 팍! 더 이상의 설명은 생략할게요. 자, 여기서 또 항상 주의하실 점은 같이 조금씩 움직여 주셔야 된다는 점. 하나, 둘, 그리고 성질이 급해서 여기서 하나, 둘, 바로 돌면 안 된다는 점. 어떻게 한다? 하나, 한 번, 두 번 때리고 그 다음에 어떻게? 각도를 열어놓고 그 다음에 회전. 그래야 크게 돌 수 있어요. 이것도 어떤 걸로 비유할 수 있냐면은 우리가 좌회전을 할 때 여기서 좌회전하는 거랑 살짝 오른쪽 틀었다가 좌회전하는 거랑 각도가 들어가는 게 다르잖아요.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각을 한번 열어놓고 회전을 하면은 내가 더 크게 멀리 돌아와서 상대랑 나랑 상대가 나 보기가 더 어려워지게끔. 왜냐면 반대 입장에서 내가 잽 두 대 딱 맞고 따라 들어가려고 하는데 팍팍 빠지니까 지금 내 시야에 완전 없어진 상태지. Cloaking mode 들어간 거지.
다시 한 번 더, 다시 한 번 더 설명 천천히 한다고 하면 스텝 밟고 하나, 둘, 셋. 얼굴 때릴 것처럼 눈빛을 딱 턱을 바라보고 있다가 그리고 배로 빡! 숨을 못 쉬지, 숨을 못 쉬어. 뭔 말인지 알겠죠? 자, 즐거우셨나요? 오늘 기술은 여기까지. 이 한 주간 또 같이 훈련하시는 체육관 동료분들과 이게 왼손으로 잽을 주시고 약을 올려놓고 그 다음에 빠져서 명치를 때려서 산소를 한번 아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. 다음 주에 봐요. One take.